자, 십육 번입니다. 자, 그림에서 같이 두 점 A와 B를 장축의 양끝점으로 하는 타원의 두 초점을 F, F'이라고 얘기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이 타원에서 이 점과 이 점이 뭐요? 타원의 초점이죠. 그럼 우리는 점 P 얘기를 했을 때 이게 타원 위의 점이거든요. P가. 그러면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요 길이를 우리가 X, 너의 길이를 Y라고 한다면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X 더하기 Y는 뭐가 되나요? 그쵸. 장축의 길이. 그래서 십이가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고. 자, 그럼 이어서 읽어봅시다. 초점이 F고 꼭지점이 원점인 포물선이 이렇게 있습니다. 포물선이 이렇게 딱 있어요. 근데 얘가 타원과 만나는 두 점을 P, Q 이렇게 얘기했죠. 근데 지금 꼭지점이 원점이고 포물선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얘는 X축에 의해서 대칭이 되죠. 그랬는데 이 피큐의 길이가 사 루트 이래요. 그러면 너의 길이는 얼마? 이 루트 이가 되겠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오, 꼭지점이 원점, 초점이 여기에 있어요. 그러면 이 F'을 지나는 요 직선은 뭐가 있어요? 이 포물선의 준선이 되겠죠. 그럼 우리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자, 여기 보시면은 이 포물선에서 너의 이 길이가 X잖아요. 그럼 우리 여기의 길이도 이게 뭐가 돼요? 요 점에서 얘도 X가 딱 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. 자, 요 길이가 우리 X가 될 수 있다. 그리고 너의 길이를 Y라고 한다. 그러면 이 길이는 뭐가 됩니까? 그쵸? 이 루트 육. 이 루트 육. 그러니 이게 직각삼각형이죠. 그래서 y제곱 빼기 x제곱은 얼마? 사, 이십사 요렇게 되겠죠. 그런데 얘를 우리가 인수분해를 해보면 y 빼기 x, y 플러스 x 이렇게 되는데 너가 얼마예요? 얘 십이래요. 너가 십이래요. 그럼 너는 이가 딱 되겠죠. 자, 그럼 얘네들을 우리 연립해 봅시다. x 더하기 y, 너가 십이, 마이너스 x 더하기 y, 너가 이래요. 자, 양면 다 딱 더해버리면 이와이는 십사. 아, 따라서 y는 칠이 될 것이고, 그럼 여기 칠 대입해보면요, x는 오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우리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문제는 뭐예요? 피에프 곱하기 P'이에요. 피에프 너 X, 피에프 프라임 너 Y니까, 자, 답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삼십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